네, 조심히 가세요.
어젯밤에 너무 달려서 해장하러 왔어요. 우리 법규형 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두둥. 광주 오기 전에 유튜브로 법규형 버거를 찾아보고 왔거든요. 기본에 충실하고 가성비 너무 괜찮았습니다. 1인 2버거가 정답입니다. 맛있게 햄버거를 먹고 후식으로는 커피에 달달한 디저트. 인스타 모드로 사진도 찰칵 찰칵.
조심히 가세요.
오늘은 드디어 날이 풀려서 복장도 가볍게 입고 운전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광주에서 부산까지 내비 찍어보니까 한 280km 정도 되고요. 코스는 광주에서 남원, 지리산 자락을 지나서 보령, 창원, 김해, 부산 이렇게 코스가 될 것 같고요. 오늘 코스는 너무 지루하지도 않고 차도 많이 없어서 운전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좋네요. 정말 좋았어요. 아주 좋아요. 거리 긴 것만 빼고요. 며칠 동안 너무 달렸더니 좀 힘드네요. 앞으로도 계속 며칠 더 달릴 것 같은데 다음 여행에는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더 여유 있게 술자리는 웬만하면 퐁당퐁당 추천드립니다. 제 차 연비 얘기 좀 해드릴게요. 제 차는 트라이엄프 본네빌 T120 모델이고요. 서울에서 운전할 때는 연비가 리터당 15km 정도 나왔는데요. 도로 뻥 뚫린 데를 다니다 보니까 리터당 25km 이상 나오더라고요. 연비가 생각보다 꽤 잘 나와서 기름값은 많이 안 들고 여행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노면이 안 좋아요. 조심히 운전해야 될 것 같아요. 운전, 운전, 조심. 이렇게 하위 차선에서 운전하다 보면은 맨홀 뚜껑이 너무 많아요. 조심하세요. 맨홀 조심. 이야, 구름이 너무 이뻐요. 정말 이번 여행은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전국 투어 혼자 달리다 보니까 좀 운전할 때 심심하기도 하네요. 전국 일주 계획하신다면은 혼자보다는 둘, 셋 정도가 운전할 때 심심하지도 않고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소규모 라이딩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너무 사람 많은 걸 그렇게 즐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뻥 뚫린 자연환경에서 이렇게 여유 있게 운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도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바이크 정보도 같이 공유도 할 겸 뭐 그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드디어 저 다리만 건너면 부산에 도착하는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숙소에서 체크인하고 짐 좀 풀고 쉬었다가 술 한잔 마시겠습니다.